많은 사람들이 이 AMD와 리사수가 만들어가는 이야기에 매료되는 이유 중 하나는 상대적으로 약자로 인식되는 기업이 시장에서 역전 드라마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기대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바꿔 말하면 이 시장에 절대 강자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오늘은 GPU 시장의 절대 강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가죽 자켓을 입은 마성의 CEO 젠슨 황이 이끄는 GPU 제국 엔비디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이 그래픽카드 시장의 싸움을 단순화시키면 다음과 같은 세 개의 이름으로 요약할 수가 있죠. 인텔의 엑스이 그래픽카드가 앞으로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현재의 그래픽카드 시장은 지금은 누가 뭐래도 엔비디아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아마 앞으로도 당분간 이런 흐름이 이어질 것 같다는 점이 되겠죠. 물론 앞으로 이 시장 싸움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다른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확실한 것은 앞으로 등장할 이 NVIDIA 진영의 그래픽카드를 기대하게 만드는 몇 가지 분명한 이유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우선 새롭게 등장할 아키텍처인 암페어의 기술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하는 이름이 바로 DLSS 이 점 영이 되겠죠. 디엘에스에스는 딥러닝을 통해 저화질의 영상을 upscaling하는 기술입니다. 텐서 코어를 통해 부족한 픽셀 정보들을 채워 넣어 고화질의 영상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죠. 보통은 고화질 영상 확보를 위해서는 렌더링 작업을 더 많이 하게 되는데 이 렌더링 과정이 지피유의 소스를 잡아먹는 주된 이유입니다. 핵심은 더 높은 화질을 얻기 위해 렌더링에 더 많은 소스를 할당하는 과정 중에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서면 얻게 되는 화질의 상승이 증가하는 지피유의 부하만큼 크지 않다는 점인데, 바로 이 지점에 이 디엘에스에스라는 기술을 이해하는 핵심이 있죠. 렌더링을 조금 줄여 지피유의 부하를 피해 프레임을 확보하고 반대로 화질이 떨어지는 부분을 upscaling 과정을 통해 만회함으로써 고해상도의 영상을 보다 높은 프레임으로 구현하는 것. 여기서 이 디엘에스에스의 핵심이 되는 또 한 가지 부분은 바로 머신러닝이라는 단어가 되겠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데이터, 고도의 머신러닝 과정을 거치면서 디엘에스에스의 알고리즘은 계속해 진화하게 됩니다. 실제로 튜링이 등장하던 시기 엔비디아가 보여준 디엘에스에스는 upscaling을 실현해준다 정도의 느낌이었다면 DLSS 이 점 영의 시연 영상을 보면 엔비디아가 이 디엘에스에스라는 기술로 제시하고 있는 미래 비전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 조금 더 명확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공정에 대한 부분인데요. 현재 두 제품은 어느 정도의 공정 격차 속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 공정 차이에도 불구하고 현재 엔비디아의 제품이 어느 정도의 성능적 우위를 점하고 있죠. 중요한 것은 이제 공정 열위에 있던 NVIDIA 진영도 선단 공정으로 나아가는 시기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조만간 등장할 이 암페어 아키텍처부터는 이제 엔비디아도 칠 나노 공정에 진입하게 되는 것이죠. 칠 나노 공정에서 생산될 새로운 NVIDIA 그래픽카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사전 평가를 내리고 계신가요? 뭐 그리 대단치 않은 이야기 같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만, 사실 여기까지의 이야기는 엔비디아라는 기업을 평가함에 있어 하나의 챕터 정도에 해당하고 엔비디아의 미래보다는 엔비디아의 과거 그리고 현재를 만들어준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미래를 향한 엔비디아의 진짜 이야기들이 놓인 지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GPU 제국의 CEO 젠슨 황이 제시하는 엔비디아의 미래 비전. 이제 AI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앞서서 지포스와 암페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것처럼 이 gaming segment는 지금의 엔비디아를 있게 한 핵심 사업 부문이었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대 중후반에 있었던 이 암호화폐 채굴 광풍은 엔비디아를 퀄컴, 브로드컴에 이은 fabless 업계의 삼 위 기업으로 만들어 주었죠. 문제는 그 이후 비트코인의 가격이 붕괴되고 수요 중에 많은 부분을 책임져 주었던 이 중국의 경제가 미중 무역 갈등으로 주춤하게 되면서 시장엔 이 엔비디아를 향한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은 분들이 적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그 후로 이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도 너무도 잘 알고 계시겠죠. 그때 그러한 전망을 내놓던 이들은 엔비디아와 중국이란 단어의 관계에 대해서는 잘 알았지만 그 단어들 속에 자리한 두 개의 축을 분리시켜 미래의 모습을 고찰해보지는 못했던 것인데요. 엔비디아가 제시하는 미래 비전에 암호화폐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대신 다음과 같은 단어들이 있죠. 우선 반도체 산업과 관련해 이 단어들을 정리해보면 이 문제에 대한 가장 근원적인 접근 방법은 병렬 컴퓨팅입니다. 현재 이 병렬 컴퓨팅을 향하고 있는 이 세 개의 진영 중 씨피유의 자리를 가장 빠르게 대체해 초반의 헤게모니를 장악한 진영이 바로 이 지피유를 범용 목적으로 활용하는 지피, 지피유 진영이 되겠고, 이렇게 지피유를 범용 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술 중에 업계 표준으로 사용되는 것이 바로 쿠다입니다. 물론 시장에 오픈씨알과 같은 다른 대안들이 있지만 활용되고 있는 분야와 범위 그리고 전반적인 성능의 측면에서 쿠다가 확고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이죠. 바로 이 쿠다가 엔비디아의 것이고 바로 엔비디아의 지피유에서만 구동이 가능합니다. 이 일련의 이야기들을 정리해보면 구태여 이야기하지 않아도 될 만큼 명확한 결론이 도출되죠. 미래와 맞닿아 있는 각각의 분야로 이 지피유가 가진 진가를 활용하기 위해 필요한 기능들을 담은 라이브러리가 쿠다 아키텍처를 중심으로 모여 엔비디아 중심의 지피, 지피유 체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무한 확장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엔비디아라는 단어에 대한 대략적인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그리고 쿠다와 함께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놓인 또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 센터용 지피유인 a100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엔비디아의 아키텍처가 세대를 거듭하며 조금씩 진화하게 되면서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용 지피유의 앞글자도 함께 바뀌게 되죠. 암페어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새로운 지피유 a100은 앞서도 이야기 나눈 것처럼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공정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서 a100은 십이 나노에서 만들어진 이전 세대의 브이백 지피유보다 두 배가 넘는 엄청난 수의 트랜지스터를 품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무려 사십 기가바이트의 에이치비엠 투 메모리가 적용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메모리의 크기뿐만 아니라 바로 이 대역폭에 있는데 초당 일 점 육 테라바이트로 이전 세대에 비해 무려 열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아울러 이 개별 지피유를 일곱 개로 파티션해 이 작업의 규모에 맞게 지피유 활용 범위를 변화시키는 미그 역시 이번 a100을 설명하며 빼먹어서는 안 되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제 남는 것은 용도에 맞는 플랫폼에 담겨 기업에 제공되고 엔비디아의 솔루션을 구입한 기업들은 한층 강력해진 이 a100 지피유와 새로운 NVIDIA 플랫폼이 만들어내는 마법을 체험하게 될 텐데요. 데이터 센터의 특성상 구현하는 규모에 따라서 성능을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성능이 얼마나 올랐냐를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동일 성능을 기준으로 잡고 다른 변수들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 살펴보면 좋겠죠. a100 지피유가 탑재된 디지엑스 에이백은 이전 세대에 비해 이십분의 일에 불과한 전력, 십분의 일에 불과한 가격에 동일 성능을 구현합니다. 그리고 동일 성능을 내기 위해 기존에는 스물다섯 개의 rack이 필요하던 것이 단 하나의 rack에서 구현이 가능하게 되죠. 고정비와 변동비를 모두 고민해야 하는 이 데이터 센터 기업들에게 엔비디아의 새로운 데이터 센터 플랫폼이 갖는 의미가 될 텐데요. 엔비디아의 비전은 비단 hyperscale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자율주행과 로보틱스를 포함한 엣지단의 이야기들까지를 모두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분야의 수많은 기업들이 엔비디아의 생태계에 이미 자리하고 있죠. 앞으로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될 다음 단어들과 관련한 반도체 시장의 미래에 엔비디아의 이야기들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작년 상반기 엔비디아는 이스라엘의 네트워크 기업 멜라녹스 인수전에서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등을 제치고 인수를 확정했죠. 그리고 칠십억 달러 규모의 인수 작업이 올해 드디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멜라녹스 인수가 갖는 여러 가지 의미 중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꼽으라면 데이터 입출력 속도를 향상시키고 데이터의 변조를 막아 대기 시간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여주는 인피니밴드인데요. 현재 이 멜라녹스의 인피니밴드는 슈퍼컴퓨터들과 유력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 구축 시 필수 요소처럼 선택되고 있습니다. 이 멜라녹스 인수를 통해 엔비디아는 향후 신제품 개발 시 양사의 기술을 바탕으로 보다 강력한 플랫폼을 개발할 수 있겠고, 안정적인 데이터 센터 구축이 필수적인 실시간 스트리밍 기반 게임 서비스 이 지포스 나우나 역시 비슷한 이유로 이 대역폭 확대가 필수적인 클라우드 기반 그래픽 협업 플랫폼인 이 옴니버스 등과 같은 서비스를 계속해 보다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슈퍼컴퓨터 구축의 필수 요소처럼 활용되는 이 인피니밴드를 통해 엔비디아는 해당 시장에서 강력한 비투비 영향력을 갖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이전보다 더욱 강력해진, 그리고 앞으로도 강력해질 엔비디아의 데이터센터 플랫폼 DLSS 이 점 영, 쿠다와 새로운 아키텍처에서 탄생한 더욱 강력해진 a100, 그리고 멜라녹스까지 이천이십 년 데이터센터 시장을 향한 엔비디아의 비전을 확실히 더욱 강력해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미 이 이야기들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언론은 대개 에이엠디만을 주목했지만 엔비디아의 비상은 어느 정도 예견되던 부분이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기업들 간의 역학관계에 귀를 기울이고 있던 그런 사람들에겐 말이죠. 물론 오늘 이야기가 그때 이미 누군가는 오늘날의 이 NVIDIA 주식 가격을 예상했다는 식의 허무한 결과론을 말씀드리려는 것은 아니고, 스마트폰, 피씨, 데이터 센터 아니면 어느 회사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까지 그 모든 이야기의 본질은 결국 기술이라는 것, 오늘 함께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간혹 유튜브 시장에서 오십만, 백만 구독자를 거느린 누군가 혹은 그러한 채널로 거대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누군가가 Gadget Seoul 채널의 주제가 많은 이들의 관심 밖의 영역이라 주류 채널이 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곤 하지만 Gadget Seoul도 그리고 지금 여러분도 충분히 멋진 지금보다 더 멋진 내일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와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 미래와 본질에 대한 이야기, 바로 기술에 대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이죠. 기술로 열어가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 Gadget Seoul에서 계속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